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스토리지 코인이 지금 4,400원에서 최근에 300원 정도까지 마이너스 90% 넘게 폭락이 나오고, 그리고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1파, 2파, 3파, 4파 눌림목 구간에서 5파동 시세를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거니까요. 우리 스토리지 코인 보유자분들과 그리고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한 자리에서의 눌림목 구간, 반등하는 구간 재공략 통해서 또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핵심 기준선과 그리고 저항대를 돌파했을 때에 대한 추가 목표가에 대한 내용들 잘 체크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조금 원칙과 그리고 앞으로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5개월 정도 남았다라는 이슈를 잘 활용하신다면은 충분히 기술적으로도 수익을 낼 수가 있고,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이슈와 맞물리면서 대폭등 시나리오도 세워볼 수 있으니까요. 스토리지 코인 조금 더 수익을 욕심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큰 그림에서 대폭등의 시나리오까지 잘 들고 가서 고점에 수백 퍼센트, 그리고 정말 행운이 터진다면은 알트코인들 중에서는 몇천 퍼센트 크게 수익을 내는 코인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코인들에 대한 선점을 좀 진행해 나가고 싶으신 분들 하단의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스토리지 코인에 대한 5파동 목표가에 대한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비트코인 반감기를 5개월 정도 앞두고 여러분들 투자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갈 수 있도록 제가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오늘의 코인을 단타 코인으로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썸씽 코인 같은 경우는 31원에 공략을 해서 12% 수익을 목표로 우리가 공략을 했다가 20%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차트 보면서 좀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 대량 거래 터진 캔들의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을 증가시키면서 매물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이제 강세 전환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지점에 타점을 잡았고, 그리고 11월 16일 그리고 11월 16일 당일 플러스 20%의 단타 수익을 하루 만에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다시 31원 부근까지 이제 낙폭을 확대한 상황에서 다시 한번 주요한 변곡 가격에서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된다면 또다시 타점을 잡아서 또 10%, 20% 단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또 타점을 또 잡아나갈 수 있으니까요. 함께 전략 세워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우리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반복적으로 활용해서 10%, 또 10%, 20%, 또 10%, 20% 단타 수익들을 꾸준하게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섬신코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을 드렸냐면은, 자, 11월 14일 아르고 코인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르고 코인의 타점도 복귀를 해보면, 자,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10분 봉상 차트를 보면은, 15분 봉상 차트를 보면은, 자, 과거의 매물대를 이제 돌파하는 이 돌파 시도하는 자리에서 공략을 했더니, 네, 11월 14일 이후에 11월 15일 하루 만에 플러스 55% 정도의 상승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래서 195원, 200원 정도 가격에서 315원까지 115원 정도, 약 55% 정도의 하루 만에 폭등 시세도 이제 노려볼 수가 있었고요. 다시 한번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된 누군가가 큰 손들이 가격을 끌어올린 캔들의 눌림목까지 뺐다가 반등하는 기회를 주거나 혹은 이런 구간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이 있다면 제가 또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 함께 50%씩, 100%씩, 10%씩 단타 수익 챙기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11월 12일 주말에 이제 추천을 드렸던 폴리곤 코인 같은 경우도 이제 하루 만에 20% 정도의 단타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데요. 자, 타점을 보면은, 자, 하루 만에는 아니네요. 자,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타점을 잡았고 단타 수익을 하루 만에 냈는데 다시 한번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타점 줄 때마다 제가 미친 듯이 사야 됩니다, 사야 됩니다, 사야 됩니다 타점 잡아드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 상승을 노려봤었던 코인인데 결국에는 고점까지 약 20% 정도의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2075원 밑으로 조정받고 뭐 할 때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한다면 또 타점 잡아서 단타 수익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 앞두고 알트코인들 단기 시세 노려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자, 주말 동안 그리고 11월달, 12월달 단타 대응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추천 문자를 여러분들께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과거에 우리 스토리지 코인이 5월달, 작년 6월달 고점 가격대가 대략 1280원입니다. 근데 이제 비트코인은 연중 고점 라인을 돌파를 했거든요. 그래서 연중 고점 가격을 비트코인이 돌파하고 38,000불을 돌파 시도하고 있다. 그래서 이 저항 매물대를 돌파한다면 비트가 43,000불까지 상방이 열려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자, 비트가 눌렀다 가든가 바로 가든가는 비트코인 방향성을 체크를 해야 되지만은 어쨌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비트코인이 폭발하는 구간에서 무슨 코인, 스토리지 코인도 다시 한번 대폭등이 나오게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자, 위로 1280원 구간을 언제 돌파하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1280원 가격대를 만약에 이제 돌파하는데 성공을 한다라고 한다면 과거에 거래량 터진 캔들의 눌림목 가격, 자, 1550원 캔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이 1700원 가격 캔들 가격이 이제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눌림목 구간 V자 반등이 나오고 또 V자 반등이 나왔던 지지 가격입니다. 근데 이제 1550원, 1700원 가격을 이탈하고 저항받고 잠깐 돌파했다가 결국에는 저항받고 하락하면서 이제는 스토리지 코인의 미래 시점 저항 가격이 됐어요. 현 시점 1파 눌림목, 3파 눌림목, 그리고 5파동으로 접어드는 구간에서 1250원 매물대를 돌파한다면 위로는 어디까지? 1550원과 1700원까지 우리 스토리지 코인은 목표가 대응이 가능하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꼭 확인해서 이번에 이제 눌림목 자리에서 반등 나왔을 때 물론 1250원에서 저항받고 한 번 더 꺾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3파동 그리고 4파동 눌림목 구간이 과거의 저항 가격인 750원 구간을 깨지 않고 반등에 성공한다면 네, 우리 1파, 2파, 3파, 4파, 5파동의 목표가를 얼마로 1,700원까지 상방 염두하시면서 750원에서 1,700원까지 플러스 100% 이상의 폭등을 여러분들 계좌 단타 수익의 기회로 잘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우리 스토리지 코인의 5분 봉상 차트를 보도록 하면요. 15분 봉으로 봐야겠네요. 15분 봉상 차트를 보도록 하면 자, 이번에 눌림목 구간에서 저점을 다진 캔들이 880원인데 차트 확대해서 보면은 880원을 돌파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잘 방어해주고 매수세가 다시 들어오면서 저점을 다졌는데 자, 그 가격을 이번에도 이탈하지 않고 저점을 다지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880원 위로 매수세가 들어왔고 매수세 들어온 캔들 880원 방어해주고 다시 거래량 매수세가 유입됐다라는 것은 자, 880원 구간까지 빠지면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스토리지 코인 단타는 880원 안 깨고 반등할 때 여러분들 매수 타점 관심 있게 추적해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750원 구간을 안 깨면 우리 스토리지 코인은 추세 이탈이 아니기 때문에 750, 880 구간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할 때 매수로 접근해서 단기 목표가 물론 더 타이트하게 본다면은 1100원 그리고 1250원 이렇게 나눠서 돌파 여부를 체크해야 되지만은 결국에는 이 매물대를 돌파하고 추가 시세를 기록했을 때 어디까지? 1550 그리고 1700원까지 상방에 열려있는 코인이니까 우리 스토리지 코인 홀더분들께서는 밑으로 주요 기준선, 위로 저항대 돌파하는지 지켜주는지 잘 활용해서 매수매도 전략들 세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혼자서는 지지와 저항을 활용해서 단타 대응하는 게 조금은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가 실시간으로 강세 전환될 때, 꺾일 때 매수 매도 타점들 계속해서 통방에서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공부해서 단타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스토리지 코인에 대한 공시, 재단 차원에서의 이슈들, 그리고 기술적 분석을 통한 원칙을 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는 전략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종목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에 대한 진단 소통방에서 점검 도와드릴 거니까 전략 세워서 수익 실현 전략들 같이 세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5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많이 빠진 코인들, 그리고 과거에 비트코인 반감기 때 폭등했었던 이력이 있는 코인들이 앞으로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수백 퍼센트, 수천 퍼센트 폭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개월 동안 최대한 단타 대응해서 여러분들 시드머니를 불려나가고, 그리고 바닥에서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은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몇 개월 전부터 매집을 시작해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일단은 뭐 코인으로 손실 중이신 분들께서도 결국에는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 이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12시간 넘게 차트를 돌려보면서 여러분들에게 공략 가능한 타점, 그리고 고점에서 꺾일 때 매도 타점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타점 공부하고 노력해서 단타 수익 그리고 중장기 폭등 시세 같이 노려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암호화폐 시장 상황 맞춰서 여러분들 매매 전략 계속해서 수립해 나가시기 바라겠고, 또 매수하기 좋은 기회들이 왔을 때 여러분들 단타 수익 계좌 승진 이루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